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대상, 미국 LA공장 본격 가동, 김치 세계화 전초기지 관련 뉴스입니다. 대상이 국내 식품업계 최초로 미국 현지의 대규모 김치 공장을 완공하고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했다고 29일 밝혔습니다. 대상은 미국 LA공장을 통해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미국 시장 내 김치 수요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향후 미국을 종가집 김치 세계화의 전초기지로 삼아 유럽과 캐나다, 오세아니아 등 서구권 지역까지 현지화된 김치 공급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인근 시티 오브 인더스트리에 위치한 대상 LA공장은 총 대지 면적 10,000제곱미터 3,000평 규모로 완공됐습니다. 현재까지 약 200억 원을 투입해 연간 2,000톤의 김치 생산이 가능한 제조라인과 원료창고 등 기반시설을 갖췄습니다. 미국 현지의 대규모 김치 생산 설비를 갖춘 국내 식품기업은 대상이 유일합니다. 대상은 순차적으로 자동화 설비 및 시설을 확충해 2025년까지 미국 현지 식품사업 연간 매출액 1,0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상 LA공장은 대상의 10번째 해외 생산기지입니다. 대상은 대한민국 플랜트 수출 1호를 기록하며 지난 1973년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이후 현재까지 인도네시아, 베트남, 필리핀, 중국 등에서 식품 및 바이오, 전분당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상 LA공장은 아시아권을 벗어난 최초의 대상 해외 공장입니다. 대상 LA 공장에서 생산되는 김치는 전통 김치의 맛을 살린 Jongga 오리지널 김치를 비롯해 글루텐프리, 비건 등 미국 현지 식문화와 트렌드를 반영한 비건 김치, 백김치, 비트김치, 피클무, 맛김치, 양배추 김치 등 총 10종입니다. 기존 국내 공장에서 수출하던 제품에 현지 생산 제품을 추가해 현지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미국 내에서 유통되는 김치 브랜드도 현지인들이 쉽게 표현할 수 있는 정가 Jongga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LA 공장 본격 가동을 통해 미국 내 종가집 김치 영업활동이나 생산, 유통, 판매 관리의 효율성 측면에서 획기적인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니즈에 발빠르게 대처하고 원재료 수급에서도 유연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수요 예측에 따른 판매 관리가 가능하고 제품 신선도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대상 LA 공장에서 생산되는 김치 제품의 주요 원료인 배추, 무, 파 등은 현지에서 조달해 사용한다는 방침입니다. 대상은 수년간의 시장 조사와 연구 개발을 통해 전통 김치와 현지화 김치의 맛을 가장 잘 구현할 수 있는 양질의 원료를 선정하고 안정적인 현지 공급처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상이 수출을 주도하고 있는 김치의 글로벌 위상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세청 수출입 통계에 따르면 국내 김치 수출액은 2016년 7,900만 달러에서 2021년 1억 5,990만 달러로 2배 이상 증가하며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수출 대상국도 2011년 61개국에서 2021년 89개국으로 확대됐습니다. 대상은 그동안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김치 수출을 견인해왔습니다. 대상의 종가집 김치 수출액은 2016년 2,900만 달러에서 2021년 6,700만 달러로 131% 증가하며 사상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대상은 국내 총 김치 수출액의 40% 이상을 차지하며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Jonga집 김치는 현재 미주와 유럽, 오세아니아, 중국, 일본, 싱가포르 등 전 세계 40여 개 국가에 진출해 있습니다. 일본 수출 물량의 90%, 아시아권에 수출되는 물량의 80% 이상을 현지인이 소비하는 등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며 미주와 유럽 등 서구권에서도 김치를 찾는 현지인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대상 LA 공장이 본격 가동되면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 현지인 김치 수요 확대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국은 일본에 이어 김치 수출 2위 국가로 매년 김치 수요가 늘고 있고 소비층 또한 기존 교민과 아시아계에서 현지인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2021년 국내에서 미국으로 수출된 김치 수출액은 2,825만 달러로 전년 대비 22.5% 증가했고 2011년 279만 달러에 비해서는 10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대상은 지난 2014년 국내 업계 최초로 북미와 유럽에서 식품안전 신뢰도 표준으로 여겨지는 코셔커쇼 인증 마크를 획득하며 미국 김치 수출에 힘을 더했습니다. 대상 Jongga집 김치의 미국 수출액도 2021년 1,617만 달러로 전년 대비 37.8% 성장했습니다. 2017년 400만 달러에 비해서는 5년 새 4배 이상 수출액이 늘어났습니다. 미국 현지인들이 김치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적극적인 계기는 2011년 5월 미국 PBS 방송에서 방영된 한식 다큐멘터리 김치 클로니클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랑스 출신 미슐랭 3스타 셰프인 장조지가 그의 한국 혼혈 아내인 마르자와 출연해 다양한 요리에 김치를 활용하는 모습이 현지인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영화배우 휴 잭맨과 헤더 그레이엄도 함께 출연해 깊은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2013년 2월에는 미셸 오바마가 자신의 트위터에 백악관 정원에서 직접 기른 배추로 김치를 만들었다고 남겨 화제가 됐고, 이를 한국 홍보 전문가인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가 뉴욕타임스의 광고로 게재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후 K푸드 열풍과 코로나를 거치며 김치에 대한 미국 내 관심이 크게 증가했고, 2021년 8월 캘리포니아 주를 시작으로 2022년 2월 버지니아 주와 뉴욕주에서 잇따라 김치의 날 제정 결의안이 통과되면서 김치에 대한 미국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LA공장 본격 가동을 통해 미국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월마트와 코스트코 등 대형 매장 내 Jongga집 김치 입점을 더욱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Jongga집 김치는 2021년 월마트 입점을 시작으로 점차 매장 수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국 현지 메인스트림 채널 내 입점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과거에는 미국 내 김치 소비의 90% 이상이 현지 한인 위주로 이뤄졌지만 최근에는 김치를 찾는 현지인의 비중이 크게 늘어나 미국 시장 내에서 보편적인 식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김치의 미국 메인스트림 진출을 용이하게 하고 있으며 대상 LA 공장을 계기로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임정배 대상 대표이사는 미국 시장은 김치 세계화를 위한 전초기지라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며 현지 공장을 확보함에 따라 글로벌 물류 대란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현지인들의 취향에 맞춘 제품에 대한 연구개발을 강화할 계획이며 서부에 위치한 LA 공장이 안정화되면 향후 공장을 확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